점순아, 떼구르르? 떼구르르? 애기야, 응? 응, 점순이, 아이, 애기야, 똠똠, 똠똠 일로 와.
봐요. 아, 뭉치고 날아다녀요. 아주. 털이. 이거 털이죠.
솜이, 솜이 털. 솜이 일로 와. 솜이, 떼구르르. 점순이한테 빰 맞으려고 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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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점순이한테 빰 맞으려고 저게. 똠똠. 점순아, 똠똠. 똠똠. 어디가? 섬섬, 넌 눈만 마주치면 내려와서 부엌으로 가냐? 왜 이렇게 먹는 것만 밝혀? 그렇게 먹고 싶어, 섬섬?
당연한 거지 뭐.
응? 그렇게 먹고 싶어? 응? 식욕 땡겨? 섬섬? 응? 뭐든 달라고? 응? 뭐가 그렇게 먹고 싶어? 눈은 아야해가지고 피나고. 왜 누가 뭐 어떻게 어디서 다쳤어 눈탱이?